네, 안녕하십니까. 믿고 보는 방송 캠핑카 전문 리뷰 채널 캠핑카티비의 담당 피디 정영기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방문한 곳은 경기도 안성시 죽산면에 위치한 스페이스 캠핑카에 오랜만에 방문했습니다. 제가 오랜만에 스페이스 캠핑카에 방문했는데 이렇게 사옥을 또 이전을 하셨더라고요. 뒤에 보시는 스페이스 삼천사백 엔젤 푸드캠핑카 리뉴얼 버전, 정확한 명칭은 국내 최초로 어, 스타렉스 베이스 기반의 스페이스 푸드캠핑카로 승인이 났고요. 정확한 용도로는 이동식 판매 및 캠핑용으로 승인이 난 모델입니다. 현재 이 모델의 특징은 푸드캠핑카로 승인이 나기 때문에 어, 개별 소비세가 완전 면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사업자가 있으신 경우에는 부가세 환급을 받을 수 있는 국내 최초로 승인된 푸드캠핑카입니다. 현재 이 모델의 가격은 개별 소비세가 면제되는 관계로 부가세 차량 모두 포함해서 칠천구백오십만 원에 구매가 가능한 차량이고요. 현재 이 모델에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영상 더보기에 전화번호와 홈페이지 등등을 링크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상기 차량 리뷰 정보가 유익한 정보라고 생각이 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자, 그러면 스페이스 캠핑카에서 제작하고 있는 스페이스 푸드 캠핑카의 실내와 실내를 사진과 영상으로 디지털하게 만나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따라 보시죠. 차량 규격은 전장 오천팔백팔십오, 전폭 이천백팔십, 전고 이천팔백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스페이스 삼천오백 엔젤 모델의 차량 제원은요, 삼 미터의 도메틱 어닝과 어닝 조명 등 주행 충전, 한전 충전, 태양광 사백 와트, 정현파 인버터 삼 킬로와트와 보조 배터리 오백 암페어, 디투 무시동 히터와 저탕식 온수기, 청수 삼백 리터, 오수 팔십 리터 외부 샤워기, 백오십이 리터의 냉동고와 전자레인지 맥스팬, 삼십 인치 엘이디티비와 스칼라이프 이동식 오디오, 도메틱 루프 에어컨과 독립 샤워실, 포타포티, 자전거 캐리어 및 룸미러 후방 상시 카메라 등등이 기본 제공되고 있습니다. 우선 먼저 탑승석 보시겠는데요. 후방 상시 카메라용 룸미러 디스플레이와 이 차량의 운전 자격은 이 종 오통면허 이상 운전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조석 뒤는 삼 미터의 도메틱 어닝과 어닝 조명 등 되어 있고요. 그 아래에는 외부에서 전력을 공급받을 수 있는 이백이십 볼트 인입구와 외부에서 이백이십 볼트를 사용할 수 있는 아울렛 단자가 되어 있습니다.
그 옆으로는 측면 외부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서비스 도어는 외부 테이블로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 위로는 푸드캠핑카 판매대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입문 좌측에는 냉온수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외부 샤워기가 되어 있고요. 후면 상부에는 후방 상시 카메라와 그 아래에는 자전거 캐리어가 기본 제공되고 있습니다. 차체 하부를 잠시 보시겠는데요. 오수가 쉽게 빠질 수 있도록 기울기를 준 오수통이 설치가 되었습니다. 후미등은 sequential 타입의 대로등이 적용이 되었고요. 반대편에는 샤워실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외부 측면 수납장 서비스 도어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뒤로는 시건장치 캡이 내장된 청수 삼 밀리미터의 물 주입구가 되어 있습니다. 항공 촬영을 통해서 외부의 전체적인 인테리어를 한 번 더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실내를 보시겠는데요. 우선 먼저 실내의 전체적인 인테리어를 보시겠습니다.
Come a little closer. I wanna dance with you. Everything's moving slower. I don't know what it is you do. I've been looking at you all night, trying to figure you out. I just wanna make you smile. Hold your hand in my hand, looking at the sunset. Man, you're looking good tonight. I wanna kiss you before the sun goes down. It's what you're doing, making me feel like I'm falling. And when you're moving, I can hear my calling. There's no one else here that I see but you. It's what you're doing that's making me feel like I'm falling. Yeah, I'm falling in love. Mm, falling in love. You set my wheels in motion. I'm going crazy for you. Eyes blue like the ocean. I can see you want this too. 'Cause you've been looking at me all night, trying to figure me out. I just wanna let you know. And I ain't playing no games, baby, you won't change. I only want you. I wanna kiss you before the sun goes down. It's what you're doing, making me feel like I'm falling. And when you're moving, I can hear my calling. There's no one else here that I see but you. It's what you're doing that's making me feel.
네, 실내의 전체적인 인테리어를 보셨고요. 출입문 상부에는 직관적인 컨트롤 패널, 그 옆으로는 싱크대 파트인데요. 싱크대 전용 상부 수납장 마련되어 있고요. 그 아래에는 개방감을 줄 수 있는 다기능 창문과 좌측 벽면에는 양념통 수납장이 되어 있고요. 아래에는 간단히 조리할 수 있는 싱크대에 오픈형 사각형 개수대 매립되었습니다. 개수대 하단에는 조리 도구용 수납장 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린나이 저탕식 온수기가 설치가 되었습니다. 그 옆으로는 구십팔 리터의 투도어 디씨 냉장고가 설치가 되었는데요. 스페이스 삼천오백 엔젤 모델을 사용할 경우 옵션 사항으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출입문 좌측 상부에는 전자레인지가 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리모컨 보관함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샤워실 및 화장실 보시겠는데요. 좌측 상부에는 세면도구 보관함과 전면에는 환풍용 다기능 창문, 세면대와 샤워수전, 좌변기는 포타포티가 기본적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거실 파트를 보시겠는데요. 위에서 내려다본 모습이고요. 거실 사이드 벽면에는 백팔십 도로 회전이 가능한 브라켓을 이용한 삼십이 인치 엘이디 티비와 그 밑으로는 다용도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삼천오백 엔젤을 선택할 경우 백오십이 리터의 냉동고가 기본 설치될 예정입니다. 거실 양옆에 상부에는 상부 수납장 되어 있는데요. 인테리어는 원목을 사용하여 친환경 페인트로 마감하여 시공을 하고 있고요. 수납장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납장 아래에는 개방감과 환풍을 도울 수 있는 거실용 다기능 창문 되어 있고요. 그 반대편에는 스페이스 삼천오백 엔젤만의 특징인 오픈형 판매대가 설치가 되었습니다. 판매대의 창문틀은 새로 에프알피가 적용이 되었고요. 창문 안쪽에는 풀다운 방식의 방충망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소파 하단에는 푸드트럭 용도에 맞게 물건을 적재할 수 있는 적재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는 소파와 테이블이 침대로 변환되는 과정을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제가 누워보도록 하겠는데요. 제 키는 백칠십사이고요. 세 명 정도가 취침할 수 있는 변환베드의 사이즈는 가로 천구백에 세로 천오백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네, 다시 원위치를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벙커베드를 보시겠는데요. 양옆으로는 개방감을 줄 수 있는 다기능 창문 되어 있고요. 두 명 정도가 취침할 수 있는 벙커베드의 사이즈는 천구백에 천삼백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벙커베드 천정에는 엘이디 조명, 조명, 다기능 선루프 되어 있고요. 그 앞으로는 프라이버시용 커튼과 커튼 레일이 시공될 예정입니다. 거실 천정에는 도메틱사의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었고요. 싱크대와 샤워실 사이 천정에는 양방향 환풍용 맥스팬이 되어 있습니다. 소파 하단에는 난방 시스템, 베바스토 히팅 난방 송풍구 되어 있고요. 출입문 안쪽에는 이중도어 방식의 버그 스크린이 설치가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스페이스 캠핑카에서 제작한 스페이스 삼천사백 엔젤 모델 리뷰를 마쳤습니다. 제가 한 일 년 육 개월 전에 스페이스 캠핑카 엔젤 모델, 초창기 모델을 제가 리뷰를 했었었는데요. 그때는 약간 언밸런스 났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캠핑카와 푸드트럭을 접목을 시켰기 때문에 그런 느낌이 들었었는데요. 이번에 제가 와서 보니까 아, 완벽하게 푸드 캠핑카로 캠핑도 하고 어, 푸드트럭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엔젤 삼천사백 모델로 새롭게 변모가 된 것 같습니다. 저희 캠핑카 티비에서는 어, 스페이스 캠핑카에서 제작된 스페이스 삼천사백 모델이 백구십삼만 뷰, 어, 최고의 뷰를 자랑하는 모델이 현재, 어, 인기 동영상으로 지금 보이고 있는데요. 그만큼 이번에 사옥도 이전을 하셨고요. 어, 규모도 상당히 넓어졌고, 어, 많은 인원이, 어, 여러가지 다양한 캠핑카를 현재 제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개별 소비세가 면제가 되고 있죠. 그 다음에 이동식 업무 차량처럼, 아, 사업자가 있으신 분에 한해서는 부가세까지 환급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스페이스 삼천사백 엔젤 모델 푸드 캠핑카는 개별 소비세가 면제되는 만큼 부가세 차량 포함해서 칠천구백오십만 원에 현재 제작을 하고 계십니다. 스페이스 캠핑카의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스페이스 캠핑카에서 제작한 스페이스 삼천사백 엔젤 어, 푸드 캠핑카의 리뷰를 마치겠고요. 다음에도 더 멋진 캠핑카 유익한 정보, 다양한 정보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Cause I'm starting to doubt we will find our way back to each other when you're on the other side of the world. I'm here and I'm waiting, but I know I can't say that we didn't end it for good reason. Still, I'm hoping we'll be meeting soon. Everybody needs some time to figure themselves out. But I want you close, and I still have hope. I'm waiting every day for you to come back and tell me we can work it out. Forget about the past. Now time moves slow. I'm not high or low. No, I'm somewhere in the middle and a little bit messed up. 'Cause without you, everything stops. I'm feeling so lonely when you never phone me. I put your picture on my windowsill to make myself feel alright. But I knew it would not be easy, spending time apart, and I almost can't believe it. Believe that you're gone, and I don't think this will get better until you come around. I guess that everybody needs some time to figure themselves out. But I want you close, and I still have hope. I'm waiting every day for you to come back and tell me we can work it out. Forget about the past. Now time moves slow. I'm not high or low. No, I'm somewhere in the middle and a little bit messed up. 'Cause without you, everything stops. But I want you close, and I still have hope. I'm waiting every day for you to come back and tell me we can work it out. Forget about the past. Now time moves slow. I'm not high or low. No, I'm somewhere in the middle and a little bit messed up. 'Cause without you, everything stops. Oh, without you, everything stops.
Nowhere. That's why I leave. Past the creek where we used to swim. Jump the fence before the summer begins and getting cool in the summer heat with you, my sweet. Sitting in the back of your car, wishing for this road to take us far. Now I've been away too long, I'm going home. Oh, sweet memories of a town I love, but oh, changed when you left. I keep on asking myself in my mind, were you the one that got away? Sweet memories of a town I love, but oh, changed when you left. I keep on asking myself in my mind, were you the one? Were you the one? Always on my mind. Were you the one? Always there. Were you the one that got away?